단지는 전체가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. 바로 앞에 학의천이 위치해 있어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전용 오 구와 팔 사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소형 평형 위주의 단지들보다는 밀도가 낮아서 더 쾌적하게 느껴지는 단지입니다. 부안초와 부림중학교가 단지 구역 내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통학도 안전하고 편리합니다. 사 호선 평촌역까지 도보 접근이 가능하지만 생각보다는 거리가 있을 수 있고, 다만 북쪽 안양종합운동장 인근에 월판선이 개통될 예정이라 인천과 판교 쪽의 접근성이 매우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이미 강남과 용산 접근성이 좋은 편인데 월판선까지 추가되면 더 많은 직장인의 수요를 끌어올 수 있는 단지입니다. 일기 신도시인 만큼 주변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서 실거주에 불편함이 없고, 한가람 단지들은 현재 통합 재건축을 추진 중으로 보여서 일기 신도시 구축 특성을 감안하면 사업이 꽤 빠르게 진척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평촌 관양동 한가람 삼성 아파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내 집 마련에 대한 이야기를 편하게 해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을 확인해보세요. 오늘도 내 집 마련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